안녕하세요. 커피 송복희입니다. 그동안 좋은 시간들 가지시고 또 우한 코로나 폐렴으로 해서 건강한 시간을 보내셨나 모르겠습니다. 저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. 지금 제가 나온 곳은 영종도의 옛날 배터, 구배터라는 곳인데 이곳에서 바다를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 지금 아마 제 영상에서 음향이 아니고 자연적인 소리가 들리실 거예요. 맹맹하는 맹꽁이 소리랑 웽웽하는 두꺼비 소리가 동시에 들릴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길 가던 도중에 문득 영상을 찍기로 마음먹은 거는 지금과 같은 두꺼비와 개구리 소리를 동시에 들을 수 있는 이런 기회가 한국에서 아니면은 도심 속에서 이런 걸 발견하시기가 어렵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에 이 소리를 또 저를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셨던 모든 분들에게 선물로 전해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시작했습니다. 두꺼비가 맹맹, 그 다음에 개구리가 개골개골 우는 영종도의 밤하늘, 밤빛을 한번 소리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금요일 저녁인데 이번 주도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. 건강한 커피 와인 생활 하세요. 감사합니다.